버거랑 릴파랑 저랑 이렇게 있었고 르르가 잠깐 뭐 딴 거 하고 있었나? 막 약간 이랬었거든요. 뭐 그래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릴파가 언니 두바이 쫀득 쿠키 진짜 맛있다 막 이렇게 이러는 거예요. 진짜 맛있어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게 먹어봤어?
맞아, 진짜 맛있어.
막 이러니까 버거랑 저랑 아니 안 먹어봤는데 근데 그게 그 정도야? 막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더니 막 릴파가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 긁혔다.
두바이 쫀득 쿠키? 그거 그냥 초코칩 쿠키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저 말이 너무 열받는 거야. 아, 저 말이 진짜 열받는 거야. 어? 그거 그냥 촉촉한 초코칩 쿠키맛 아니야? 이러는데 나, 아! 지금 당장 그 말 사과해! <laughs>
<laughs> 약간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거든요.
아, 당장 사과해.
약간 정확히 이건 아니고, 정확히 이건 아니고,
이러면서 막. 약간 그, 아니야. 그거 진짜 진짜 약간 뭐라 버거니가 엥 그거 촉촉한 초코칩 쿠키 맛 아님? 그거 그 과자 촉촉한 초코칩 쿠키 그냥 뭐 섞어놓은 맛 아님? 막 약간 이런 식으로 했었거든.
뭐 그냥 두바이 초코랑 뭐 그렇게 다른 거야? 그냥 두바이 초코 먹으면 안 돼? 막 약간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얘기하면은 막 아니, 막 이러면서 진짜 막 진짜 엄청 반응을 <laughs> 너무 재밌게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계속 막, 아, 그게 그
취소해라 그 말. <laughs>
쫀득한 촉촉한 쿠키 같긴 해요.
정도인가? 막, 아, 참. 아, 그 정도 아닐 텐데.
긁히실만 했네.
아, 그래서 내가 아니라고 무조건 먹어봐야 한다고 진짜 먹어봐야 한다고 하니까 버거니가 그래 알았어 다음에 너가 만들어 오면 내가 먹어볼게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 아 왜? 어? 이러다 아 근데 나 쫀득 쿠키는 만들 줄 알아 하니까 아니 두바이 쫀득 쿠키네 이래가지고 내가 아 그거는 좀 많이 <laughs> 많이 뭐가 많이 들어가는데 아 그건 조금 힘들지 않을까?
찰떡 쿠키 같은 거구나. 초콜릿을 쫀득, 초코파이.
그럼 나 안 먹어? 이러길래 내가 이 내가 진짜 맛있는데 내가 진짜 맛있는데 줄 서가지고 사올게. 내가 진짜 맛있는데 줄 서가지고 사올 테니까 제발 한 번만 먹어줘. 그러니까 아니 릴파가 만든 거 아니면 안 먹어. <laughs> 아 이랬었거든.
<laughs> 아니, 저 먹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냥 괜히 그런 건데요.
와!
이, 옴니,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이 쿠키가 말야 이잉 볼롱볼롱.
<laughs> 어, 맞아요. 저랬어요. 저랬어요. 귀여웠어.
솔직히 초코칩 쿠키가 더 달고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니까. 아, 좀 에반 거 같아. 막 한 시간 기다려가지고 그거 하나 그 8,000원인가 10,000원인가 막 내고서 그거 먹느니 그냥, 아, 그냥
비싸다고 생각하는 건 인정합니다. 하지만 한 번은 먹어보면 좋겠다라는 맛이기는 합니다. 왜냐면 생각보다 그렇게 달지도 않고 속은 굉장히 고소하고 바삭바삭하고 카다이프도 엄청 바삭바삭하고 피스타치오 크림도 엄청 달콤하고 겉에가 심지어 마시멜로예요. 초코 마시멜로! 그래가지고 진짜 맛있거든요.
촉촉한 초코칩 쿠키 먹으면은 그게 더 괜찮을 듯? 어.
아, 별로 안 달던데. 나 그렇게, 아, 이거 되게 안 달게 맛있다. 난 이 생각했었는데. 아, 그래서 막, 내가 어떻게, 난 쫀득쿠키는 솔직히 레시피가 어렵지 않아요. 그냥 뭐 마시멜로 이렇게 버터 녹여가지고 막 그 좋아하는 그런 거 있잖아. 시리얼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굳히면 그냥 그게 쫀득쿠키거든? 근데 두바이 쫀득쿠키를 만들어 달라는데 내가 <laughs> 두쫀쿠를 어떻게 아니, 만들면 만들겠는데 이게 약간 그 재료부터 시작해서 엄두가 안 나는 거 알아? 아, 이거 아, 카다이프 볶고 막 뭔지 알아? 막 버터에다가 볶고 해가지고 뭐 넣어가지고 말려가지고 막 뭉쳐가지고 마시멜로 녹이고 막 초코가루 넣어가지고 반죽을 해가지고 와, 그러니까 카다이프도 구해야 하고. 그래서 내가 멍하니 있다가 아니 내가 웨이팅해서 줄 서와서 진짜 맛있는데 내가 사올 테니까 한 번만 먹어줘 막 이랬었어요. <laughs>